자, 이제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볼 시간이 됐어요. 오늘 주제가 뭔지 알고 들어왔어요? 썸네일에 해놨는데. 내일 정민쌤 예배 들어오기로 약속했어요. 하준쌤은 유년부로 이제 가셨고, 아쉽게도. 자, 내용을 모르고 들어왔구나. 자, 오늘의 주제는 목마를 때 마시지 말아야 할 것, 그런 주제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엄청 목마를 때 있죠. 막 운동장을 뛰었다든지 아니면 물을 하도 안 마셔가지고 너무 목마를 때가 있어요. 진짜 막 너무 목이 마를 때, 아, 목이 마를 때 없어요. 아, 모른다고 한 거지. 정말 목이 마를 때 진짜 마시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박미진 전도사님 어떻게 되셨어요? 박미진 전도사님은 이제 사임하셨어요. 사임이 뭐냐면, 그냥 쉽게 말하면 이제 그만두셨어요. 교회는 계속 나오실 건데 이제 전도사님으로 교회를 나오시는 게 아니라 이제 류승규 전도사님의 사모님으로 교회를 계속해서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할 건데 유년부 사역은 이제 잠깐 그만두셨습니다. 독수리, 콜라. 맞아요. 그런 거예요. 오늘 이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진짜 엄청 목마를 때, 정말 정말 목이 마를 때, 그럴 때 마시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음료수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음료수, 콜라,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마시면 안 돼요. 왜냐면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물 빼고는 마시면 안 돼요. 물 빼고는 마시면 안 되는데 어떨 때 말하는 거냐면 그럼 목마를 때 음료수를 하나도 마시지 말라고요? 이게 아니라 진짜 목이 마를 때, 그러니까 평소에 그냥 목이 마르지 않은데 가끔씩 음식 먹다가 음료수 마실 수도 있죠. 몸에 좋지는 않겠지만 가끔씩 물을 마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말 목이 마를 때, 목이 말라 막 죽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콜라, 사이다, 뭐 음료수, 주스 이런 거를 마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는 이 목이 마를 때 먹는 거를 약간 중독시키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진짜 목이 마를 때 마신 거를 그 다음에도 또 찾는다는 거예요. 진짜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셨으면 다음에 목이 마를 때도 물을 마시면 돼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목이 마를 때마다, 아 진짜 목마르다, 뭐 마시지 할 때마다 콜라나 사이다나 이런 것들을 마시면 일단 갈증 해소가 안 되면서 그걸로 갈증이 해소가 된다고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몸이. 그러니까 속이는 거죠. 그러니까 몸에 수분은 하나도 채워지지 않으면서 목이 마른 게 해소가 된다고 느끼니까 목은 점점 점점 더 말라지고 그런 것들은 점점 점점 더 많이 마시게 되고 그러면서 일종의 중독이 되는데, 그렇게 중독이 되게 되면 다음에 목 마를 때 또 그 다음에 목이 마를 때도 계속해서 그때 마셨던 그걸 찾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일종의 자극적인 거죠. 이 자극적인 걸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빨이 썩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빨이 썩어요. 그래서 안 돼요. 특히 어린이일수록 나쁜 음식은 더 먹으면 안 되고요. 나이가 많이 있더라도, 나이가 많이 먹었더라도 탄산음료 같은 거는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탄산음료를 거의 끊다시피 했어요. 왜냐하면 몸에 너무 안 좋다는 걸 알게 돼서. 저 탄산음료 진짜 좋아하거든요. 탄산음료를 거의 뭐 마음 먹고 먹자고 하면 그렇게 마신 적은 없지만 마음 먹고 먹는다고 하면 진짜 계속 마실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어 그런데 그게 너무 몸에 안 좋으니까 끊고 나서 아 그러면 탄산수를 마셔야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탄산수 중에도 그냥 탄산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로 콜라, 뭐 제로 사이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꽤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가 그냥 콜라 사이다보다 맛없을지 모르지만 은근히 맛있어요. 그래서 이걸 대체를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이거 콜라나 사이다를 먹는 것보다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를 먹는 게 좀 낫겠지만 이거를 너무 목마를 때마다 물처럼 마시잖아요. 그러면 그 속에 있는 뭐 아스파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인공 감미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설탕 맛에 뭐 1000배 이렇게 낼 수 있는 감미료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체가 우리 몸에 해가 되진 않아요. 아스파탐 같은 경우는 제로 사이다인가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이 인공 감미료가 하루에 제로 사이다 캔으로 600캔인가 이상을 마셔야 하루에 먹어야 될 양을 넘어간대요. 그러니까 하루에 600캔씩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걸 왜 마시면 안 되냐 하면 이 제로, 그러니까 가끔씩 마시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처럼 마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물처럼 계속 마시면 이 아스파탐이라든지 그 안에 있는 인공 감미료들이 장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뭐 마셨으니까. 그러면은 위를 지나서 간을 지나서 이 장을 지나는데 우리 장 속에는 균들이 많이 살아요. 꼭 세균만이 아니라 세균도 살고 미생물들이 많이 살아요. 균도 살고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사는데 사람마다 이 속에 사는 미생물의 종류가 다르거든요. 근데 이 미생물이 어 우리 입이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시키잖아요. 근데 우리는 볼 수 없지만 그 아스파탐이라는 조그만한 그 감미료를 이 미생물들은 분해를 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장 기능, 그러니까 위장에서 위산이 나오고 장에서도 소화를 시키고 흡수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는 이제 소화가 안 되는데, 소화, 그러니까 영향이 없는데 장에 갔을 때 미생물과 이 인공 감미료가 만나요. 갑자기 분위기 과학 시간. <laughs> 그래요? 그래도 이빨 썩잖아요. 이빨 썩어요. 그, 그 뭐지? 무설탕 제로 슈가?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 이런 거는 이빨은 안 썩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근데 이는 닦고 자야겠죠? 근데 만능 채널. <laughs> 근데 이 속에 미생물들이 사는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나와요. 이 미생물들이 이 인공 감미료를 만나서 분해가 되기 시작할 때 사람에 따라, 사람마다 먹는 음식이 다르잖아요. 사람에 따라 여기서 독소나 나쁜 음식들이, 나쁜 성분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계속 먹으면. 그래서 제로면 괜찮겠지가 아니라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끔씩 음식 먹다가 내가 콜라를 꼭 마셔야겠어요. 그러면 아 그래, 이왕이면은 그냥 콜라보다는 제로 콜라를 마시자. 이건 괜찮아요. 이왕이면 그게 낫겠죠. 근데 나는 콜라를 앞으로 안 마실 거야. 대신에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를 물처럼 마셔야지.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제 공부한 내용입니다. 송진영의 과학 시간 재밌었나요? <laughs> 근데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고 과학 시간은 끝이고요. 이제 이거를 이런 어떤 세상의 원리를 우리의 신앙에도 적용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런 관점에서 이걸 좀 적용해 보자면 그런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강로사님 불렀는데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랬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런 내용들 한번 비유해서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목마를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목마른 사람들을 불러서 내게로 와서 마시래요. 예수님 뭐 물을 주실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뭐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물을 와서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물일까 했는데 예수님이 예수님께 와서 마시는 사람은 우물에서 물을 길러 마시는 사람은 마셔도 마셔도 또 목이 마르겠지만 내게 와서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말씀해요. 그러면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목마를 때는 물만 마셔야 돼요. 정말 목마를 때 물만 마시세요. 그리고 가끔씩 음식 먹을 때만 아주 조금씩만 탄산음료나 주스 같은 거는 아주 줄여서 마시시고 물을 많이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렇게 바꿔 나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영적으로 목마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적으로 목마를 때 우리가 진짜 몸에 목이 마를 때 물밖에 마실 수 있는 게 없는 것처럼, 다른 걸 마시면 건강이 해쳐지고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물을 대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목마를 때도 대체할 수 없는 우리의 갈증을 해소해 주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면 우리 영적인 목마름이 해소가 돼요. 근데 우리가 자꾸, 우리는 항상 목마르거든요. 몸도 금세 목마르잖아요. 근데 우리 영혼도 금방금방 목이 말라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수요일 날도 같이 밥 먹고 우리 큐티도 하자 이러고 오늘도 이렇게 만나서 놀자고 해놓고서 갑자기 과학 시간, 가쁜 과학 시간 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계속 우리의 영혼은 목이 말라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우리가 마셔야 되는데 이 예수님 밖에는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줄 분이 없는데 자꾸 딴 걸로 채우는 거예요. 뭐가 있냐면 우리 뭔가 마음이 공허할 때, 뭔가 심심할 때 게임을 하려고 그러고 자꾸 뭔가 먹는 걸로 채우려고 그러고 좀 나쁜 방향으로 나쁜 것들로 채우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뭐 해봤자 게임, 뭐 나쁜 음식 이 정도겠죠. 근데 점점 점점 갈수록 지금 유튜브도 많고 인터넷에도 얼마나 나쁜 것들이 많고 막 나쁜 영상들, 또 더 나이가 우리 친구들이 더 나이가 들면 진짜 나쁜 세상이 엄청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런 것들, 특히 나중에 술, 담배, 심할 경우는 마약까지 이런 것들로 자꾸 우리의 그런 영적인 갈증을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럼 진짜 우리의 영혼의 건강이 완전히 망가지게 되는데, 그냥 가끔씩 게임하는 거 좋아요. 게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뭐 이렇게 맛있는 음식으로 스트레스 푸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계속 내가 마음이 외로울 때마다, 내가 마음이 심심할 때마다, 마음이 허전할 때마다 음식 찾고 게임하고 자꾸 그런 것들로 내 시간을 채우기 시작하면 우리 영혼의 건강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대체 불가해요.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뭔가 마음이 심심하다. 그럼 무조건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기도해야 돼요. 말씀 읽고. 아이, 뭐, 강로사님 그게 뭐예요? 재미없게. 아이, 무슨 기도예요? 그게 무슨 해결책이에요? 할 수 있는데 해보세요. 진짜 해보세요.
저도 잘 못할 때가 많아요. 사람이 순간 입에 달콤한 거, 순간 맛있는 것만 원하듯이 영적으로도 하나님께 나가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진짜 내 마음이 심심하고 외롭고 갈급할 때 하나님께 한번 나가서 기도해 보세요. 아니 말씀 읽어 보세요. 그럼 얼마나 얼마나 시원하게 우리의 속을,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번 그럴 때 진짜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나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말씀 읽고 기도해 보세요. 아직 진짜 목마를 때마다, 마음이 심심할 때마다 말씀 읽고 기도해 본 적 별로 없으시죠? 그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정말 정말 잘하고 있는 건데 저도 안 그랬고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부터 한번 그렇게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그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그 갈증의 해소가 될 거예요. 송진호 목사님 채널 있어요. 맞아요. 송진호 목사님 채널 있더라고요. 한번 탐방 가볼까요?